골목골목마다 다양한 삶과 이야기들, 정겨운 추억이 있는 곳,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네.
요즘 많이 힘드시죠?
아, 많이 힘들죠. 하던 끝이라 이러고 안 47년.
47년이요.
전통과 예술 문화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여기는 대인예술시장입니다. 오늘은 대인예술시장 공간 이야기 중에 수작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큐레이터이신가요? 네.
네, 수작 담당자이기도 하면서 이제 전시회를 기획하는 이곳의 큐레이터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지금 이 수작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이제 수작은 아트 컬렉션 샵이라 해가지고 예술가와 상인 그리고 시민분들이 같이 뭔가 문화를 좀 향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좀 그런 목적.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어떻게 꾸며지게 되는 건가요?
네, 한쪽에서는 이제 저희 공예 셀러님들의 핸드메이드 직접 손으로 만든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음.
저희가 대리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아, 네.
한쪽에서는 지역 작가님들의 작품을 전시하면서 판매하기도 하고 또 작품을 다시 프린트화 해가지고 좀 더 저렴하게 소장할 수 있도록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대인예술시장에 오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이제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네.
예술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여기 샵 수작에서 하는 건가요?
전에는 저 수작 앞에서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별별 상상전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토요일 저희들도 참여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여기 시장에 오시는 모든 방문객들이 무료로 체험할 수 있고요.
네. 있는 공간이에요?
네.
아,
체험하러 오시지 않더라도 언제든 쉼터로 이용 가능하고.
네. 네.
자세한 정보와 설명 감사해요. 공간 이야기 대인예술시장 수작입니다.